놀라지 마세요. 당신이 더 낸 수수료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돈을 버리는 건 말도 안 되니까. 테더맥스.
안녕하세요. 코인제키입니다. 오늘은 바이비트 가입하는 방법과 신원인증, 보안인증을 어떻게 하는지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이버나 구글에 테더맥스를 검색해 주시고 제일 상단에 있는 사이트를 들어가 주세요. 페이지를 쭉 내려주면 바이비트 거래소가 있습니다. 페이백 시작하기 클릭해 주시고 페이백 계정 만들기 클릭해 주세요. 바이비트 가입 페이지로 넘어오게 됩니다. 가입 방법 설명드리기 전에 왜 테더맥스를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게 되면 매매 수수료라는 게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 수수료의 일부를 다시 페이백 받는 곳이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이곳 테더맥스를 이용해야 payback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payback을 수수료 할인에 대입해 본다면 다른 레퍼럴 링크로 가입할 시에는 이십 퍼센트 수수료 할인이고 테더맥스의 payback을 수수료에 대입해 본다면 약 삼십팔 퍼센트 수수료 할인율입니다. 수수료 할인을 더해주니 훨씬 메리트가 있겠죠? 자, 그럼 이제 가입 방법으로 넘어갈게요. 이메일이나 전화번호 중 편하신 걸로 선택하시고 밑에 간편 로그인으로 구글이나 애플로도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 한 개의 대문자, 한 개의 숫자, 한 개의 소문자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제 기입한 이메일이나 전화번호에 온 코드를 입력해주세요. 가입만 완료해서 매매를 하면 좋겠지만 정상적으로 입금 출금까지 하시려면 신원 인증하고 보안 인증은 필수입니다. 일단 신원 인증부터 해보겠습니다. 우선 휴대폰에 바이비트를 다운받아 주세요. 바이비트를 들어와 주시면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을 클릭해 주시고요. 로그인을 눌러서 아까 가입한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로 로그인해 주세요. 로그인 해주신 뒤에 두 번째 신원인증을 눌러주세요. 신원인증을 하시면 하루 오십 개의 비트코인 입출금이 가능하고요. 바이비트에서 지원하는 여러가지 이벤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신원인증하기를 눌러줍니다. 여기 밑에 빈칸을 눌러주시고 상단 검색란에 케이오알 검색하시면 한국이 있습니다. 클릭해주시고 저는 신분증으로 신원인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디 카드 눌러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줍니다. 삐뚤어지지 않게 선명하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신분증 촬영과 이 신분증이 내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얼굴 인식을 한다는 내용인데요. 아래 Continue 버튼 눌러줍니다. 두 번째 아이디 카드에서 신원 인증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신분증 촬영과 얼굴 인식을 완료해주세요. 보통 심사 시간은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지나면 신원 인증이 완료됩니다. 이제 다시 컴퓨터로 돌아와 주시고요. 우측 상단 사람 모양에 마우스를 올리고 첫 번째 메뉴를 눌러줍니다. 밑으로 조금만 내려주시면 구글 오티피 인증하기가 있는데요. 오른쪽에 세팅 눌러주시고 이메일로 온 인증코드를 입력해주세요. 휴대폰 앱스토어에 구글 오티피를 검색하시고 다운받아주세요. 여기 밑에 이 문구가 정말 중요한데요. 이 문구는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분실하였거나 계정을 복구하실 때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 문구는 따로 보관을 해주세요. 구글 오티피를 다운받으신 후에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
스캔이 완료되었다면 여섯 자리 숫자가 뜰 텐데요. 그 숫자를 피씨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KYC 인증까지 끝났습니다. 오늘 이렇게 바이비트 가입 방법과 KYC 인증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처음에 알려드린 테더맥스를 이용하시면 매매 수수료가 훨씬 싸진 걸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